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성서나라티비입니다. 전광훈 목사가 과연 이단으로 결의할 수 있을까? 그리고 결의를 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? 자, 이런 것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또 이번에 증폭이 되었는데요. 몇 년 전만 해도 또 이런 그, 어, 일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지난 어, 이제 지난 백구 회 총회들에서는 잠잠했어요. 잠잠하고 있다가 어, 이번에 시월 이십칠일 이 연합 집회 대집회를 하면서 손현보 목사가 이것을 어, 이단으로 다시금 어, 대책위원회에다가 어, 제소를, 어, 제기를 해가지고 연속하겠다, 노력하겠다. 자, 이런 발표를 하면서 자, 이게 또 촉발이 되어졌는데요. 기추가 아주 주목이 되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걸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이 손현보가 자, 어, 자기 교회에 이번에 에, 왜 그런 분들을 세웠느냐, 어, 그리고 어, 또 왜 그것을 발표를 해주지 않고 어, 이렇게 전 목사를 뭐 이단도 아닌데 왜 그렇게 완전히 소외를 시키고 어, 참여를 시키지 않고 그렇게 하느냐, 뭐 상당히 또 불쾌하다면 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이제 그 중도에 중도에 이제 어느 정도 예배가 중요한 것은 지나갔으니까 어, 우리 또 모인 사람들도 각 곳에 많이 있으니까 대국본 사람들, 어, 그래서 어, 전환을 해가지고 하겠다 한 말을 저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환을 할, 할 경우는 하겠다 어, 해가지고 이렇게 한 것이 이제 소리를 왜 크게 했느냐 해가지고 어, 이제 손 목사가 분노를 해가지고요, 단상으로 뛰어 올라오고 어, 그리고 어, 뭐 제가 발표를 안 합니다만은 어, 입에 담을 수 없는 또 욕설까지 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서 자, 이렇게 어, 자신의 교회에 당장 내려가 가지고 어, 이제 어, 제, 이렇게 당회를 열어 가지고 세 가지로 결정을 했는데요. 자, 이렇게 에, 정치 참여에 여기에 어, 정 목사의 차, 집회에 참여하는 사람은 어, 당의 결의로 출교 제명 조치한다. <laughs> 이거 그 교회에서는 이미 이단으로 결정했는가 보죠. <laughs> 이게 이단이 아닌 이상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. 이건 독재성이 있다고 보면 줍니다. 이 단체에 또 정치 자금, 어, 이 정치 자금이나 헌금 명목으로 기부하는 사람도 출교, 이런 거 가지고 출교를 할 수가 있을까요? 어쨌든 뭐 그거보다도 삼 번입니다. 고신총회 이단 대책위원회에 전광훈에 대한 이단성 조사를 재개할 것을 요구하고 그동안에 중단됐던 이단성 조사가 신속히 진행되도록 촉구한다. 촉구하겠다. 그렇죠? 자, 여기에 이제 이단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 대국본 전 목사님 측에서는 에, 이렇게 지금 에, 손 목사 어, 어, 하고 평화나무하고 이렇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. 통화를 했는데 평화나무가 손 목사에게 에, 그런 취지를 답했느냐? 어, 그런 취지는 답, 어, 그 발표를 했다. 그런데 약간의 그, 어, 어감이 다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전광훈 목사가 감옥에 있었으니 결의하면 정치적으로 보일 수 있어서 반대했지만 지금도 어, 교단에서 하던 게 중단돼 있으니까 하라는 거지 그 사람이 이단인지 아닌지는 모른다, 모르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쪽 전 목사님 측에는요, 자기한테 잘 보이면 이단 조사 중단하고 잘못 보이면 재개하냐? 이런 <laughs> 이제 아주 그 말을 아주 단적으로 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또 뭐, 어, 뭐 결의, 이런 해당 결의문을 어, 앞두고 서울시장 영상은 왜 먼저, 어, 제일 먼저 띄웠느냐? 어, 이게 정치 아니냐? 왜 거짓말을 했느냐? 뭐 이런 말도 어, 했는데요. 에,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 교회를 위해서 자유통일당까지 만들어 법을 저지하라고 했다. 예, 에, 그거를 어, 중요했, 중요해서 그렇게 이제 약속도 다 안 지키고 왕따를 시키려고 하니까 어, 또 어, 그런 그 사람을 이제 한교총 그 회장 그런 에, 사람 민주당을 기도해 줬던 사람을 그런 순서에 넣을 수가 있느냐 뭐 이렇게 해서 자, 어, 이렇게 이제 아마 그런 것을 에, 조나단 목사라는 분이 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또 이 미묘한 시기에, 미묘한 시기지요. 요런 때에 한국교회 총연합, 한국교회 총연합에서, 예, 총연합 측입니다. 여기, 예, 거기에 에, 사이트에 들어가니까요. 한국교회 총연합에서 이런 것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것은 전 목사님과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은 시기적으로 볼 때 미묘합니다. 상임회장단 총무 이단 대책위원장 연석회의를 가졌는데, 에, 한교총이 이 상임회장단이 있는데 이거 총무와 이단 대책위원장, 아, 그 이렇게 해서 교단별 이단 대책 공유하며 공동 대처하기로 했다. 이게 뭐냐 하면은, 에, 지금까지는 교단별로 이단과 이단성 뭐, 어, 이런 것을 연구하고 발표를 했는데요. 어, 발표했는데 이 한교총이라고 하는 그 큰 이제, 어, 이 연합회에서, 연합회에서 공유를 하면서 같이 의논을 해가지고, 어, 여기에 공동 대처하기로 하겠다 해서, 어, 결의를 했는데요. 어, 그래서 여기 지난 마침 이십구일 날 화요일입니다. 엊그제 이 회의는 열세 개 총, 교단 총무와 열 교단의, 어, 이단 대책위원장이 참 전체 아마 열두 개 이단 대책위원장들이 있는데 열 개가, 열 군데가 참석했네요. 그래서 교단별 이단 대책위원 활동 상황을 공유하면서 한국교회를 파괴하는 이단에 대해서 공동 대처하기로, 그러니까 서로 간에 정보를 주고가면서 같이 하기로 했다. 어, 그럴 수가 있죠. 그런데 여기에 이 자리에는 그동안 보고되지 않았던 이단성 있는 인사들의 활동에 대해서도 논의되었다. 예, 추후 연구를 통해 공유하기로 했다. 여기 이단성 있는 인사가 누굽니까? 여기 지금 어, 거론되고 있는 몇 사람이 있죠. 뭐, 어, 그 뭐, 저, 저기, 예, 변성우 목사를 아마 염두에 두고 또 몇 사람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에 전광훈 목사를 포함시키려고 하는지 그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. 예, 뭐, 어, 이런 저 미묘한 시기에 자, 이렇게 예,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또 한 가지 여기는 전광훈 목사께서 이번이 아니고 한 삼, 사 년 전에, 사 년 전에 어, 시월 달에 시월 삼일인가 어, 수십만 명이 모인 가운데 철야기도를 했습니다. 광화문에서. 그때 에, 이런저런 이단 뭐 이야기가 있고 하니까 어, 전 목사께서 어, 정리를 해가지고 서울 고백서다, 서울 고백서를 발표를 했습니다. 내가 믿는 신앙 고백은 이런 것이다. 어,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한 것을 여기 발표를 했습니다. 어, 이게 중요한 것이 교리 때문에 이단이 되는 것이지 도덕성 때문에 이단되는 것은 아닙니다. 예, 예, 그 뭐 출교를 시킨다든지 징벌을 할 수는 있지만은, 그래서 여기가 예수 그리스도, 어, 어, 나는 예수, 어, 기독론에 대해서 이렇게 믿는다. 그리고 성경은 나는 축자 영감설을 믿는다. 일 점 일 획도 틀림없는, 어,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탄생과, 어, 동정녀 탄생과 뭐, 어, 부활 성천 재림 이런 것을 믿고, 그리고 성령에 대해서는 또 이렇게, 에, 성령이 지금도, 어, 은사가 역사하신다. 성령은 그대로 동일하게 역사하신다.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쭉 발표를,
해외 동포 여러분, 그리고 우리와 함께 사시는 전 세계 인류 여러분, 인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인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인 것입니다. 신앙이 있든 없든 간에 모든 달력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. 북 모든 세계는 다 그리스도가 이끌어 오셨던, 그리스도가 이끄는 역사 가운데서 가끔 달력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고, 그리고 바로 신약 성경을 재정돈해 왔습니다. 신앙을 재는 과정 중에서 이루어진 모든 신앙 고백서는 그 총체적인 결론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되었던 것입니다. 지금 전 세계적으로
예, 니케아 회의라든지 교리 때문에 왕들과 그 여러 그 이제, 에, 이 목회자들, 주교들 다 모여가지고 회의했던 것이 많이 있습니다. 역사에.
그 가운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가장 이제 뭐 하이델베르크 해가지고 이런 이제 고백서를 이야기하시면서 모범적인 것을 그렇게 해서 어 그것과 배치되지 않는 고백을 한다 하면서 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 이루어진다. 여덟째, 성령 세례에 따르는 사도행정적 은사와 은사는 지금도 계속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고 있다. 열한 번째, 예수 그리스도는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재림하신다.
자, 말씀을 드렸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교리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천 명을 한 것입니다. 그런데 왜 이런 말들이 나오느냐? 뭐 욕설에 대한 비호감, 감정적인 거, 그리고 설교의 발언들 중에서 지나친 어, 비성경적인 그 뭐 실수라 하더라도 어, 비성경, 그건 이제 어, 이런 고백서를 하게 된 것을 이유도 그런 것이죠. 어, 뭐 말의 실수랄까요? 비성경적인 발언들이 어, 있어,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문제 삼고 어, 안희환 같은 사람은 그 목사는 이제 교단에다가 뭐 다섯 군데다가 전부다가 뭘 어, 무슨 뭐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보냈는데 당신들은 그 유령 단체다. 어, 이렇게 이제 그때 분명히 그 제가 어, 문안을 봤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정식 단체로서 인정을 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가 없다. 통합측인가 그렇게 어, 해서 캔슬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교단마다 지금 이렇게 이제 그 어, 참여 뭐 어, 주의, 예, 그, 어, 그 다음에 참여 어, 금, 어, 금지, 예, 촉구 뭐 이런 것들로 지금 돼가 있고, 어, 전 목사님 말대로 하자면은 삼, 이백팔십 개의 교단이 있는데 아직 한 군데도 이단으로 되어진 것은 없습니다. 여러분, 그것은 사실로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단이 되기 어려운 것이 에, 왜 어려우냐 하는 것을 몇 가지로 말씀드려요. 정치 집회의 역사성과 전통성이 한국 교회 전체 주요 인사들이 참여했고 기독 어, 이 또 어, 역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말하자면은 이제 한경직, 에, 또 조용기 목사 이런 그 정치 이런 것에 대해서 에, 해왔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어떤 뭐 감정적인 것은 있을 수 있지만은 역사성, 전통성을 가지고 있는 이 전체의 주요 인사들이 크게 많이 이게 동의를 하고 포함되어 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지를 못했다는 거죠. 한기총 때도 못했고요. 그리고 한기총 회장을 두 번이나 역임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한 자유보수 우파의 전국 교회 교인들의 세력이 에, 과거에나 현재나 엄청납니다.
어, 이것이 정치의 그 위기가 오면은 에, 천, 어, 이, 이 천하를 통일을 했다. 어, 이, 어, 김재원 어, 의원의 말대로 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전 목사님의 필요로 느끼고 있고 거기에 어, 지금 가입이 되어 있고 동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이게 쉽사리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어, 정치 참여한다고 해가지고 나라 애국하고 태극기 흔든다고 여러분 그게 이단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는 위대한 인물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. 참여 금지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참여 금지로 되어 있는 것은 촉구한다 몇 군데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에, 이런 정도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면은요, 이게 쉬운 것이 아니죠. 에, 한국 교단 전체에, 에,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강조하고 싶은 통합측의 결의입니다. 통합측이 우리 한국 교단에 어떻게 보면 제일 숫자는 뭐 두 번째인지 모르지만은 크고 영향력이 제일 크고 역사가 오래됐습니다. 그런데 그 교회가 어, 이렇게 전광훈 목사의 열세 가지인가 어, 이렇게 그 수의를 해가지고 받아서 그것을 조목조목 연구하고 또 어, 이렇게 받아가지고 어, 해명을 받아낸 게 있습니다. 그런데 독일에서 공부한 교의학을, 교리학을 공부한 분에게 맡겨서 발표를 한 게 있습니다. 여러분이 통합측에 어디 들어가서 보시면 결의해 놓은 결과가 뭐냐. 그래서 금, 어, 금, 어, 이 금지하는 것을 촉구한다. 참여하는 것을 촉구한다. 가장 낮게 정했습니다. 그게 뭐냐 하면은 교리를, 잘못된 교리를 지속적으로 말을 하기 전에는 이단으로 규정할 수가 없다. 아주 그 요약적으로 잘한 것입니다. 이제 이단으로 함부로 감정적으로 뭐 너 개인적으로 뭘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이제 그것이 핵심입니다. 그것이 이제 기준이 돼가지고 전체 교단에서도요, 하기가 어려운 것이죠. 예, 기분 나쁘고 뭐 어, 그런 거는 있겠지만은, 에, 그리고 서울 고백서 선언서를 한 것이 있는데요. 자, 그럼 결론적으로, 그러니까 결의가 되었을 경우에, 그러면은, 어, 이제 이, 이 손현보 목사가 뭐 대표성이 있어가지고 뭐 자기 교회에 뭐 결의를 한다고 출교한다 어쩌고, 그거는요, 뭐 어떤 건 감정적이라고 할 수 있죠. 왜냐하면은 교리적인 거 아닌데 출교한다는 것은요, 이거 잘못된 겁니다. 손현보 목사는 그 정도는 알 것 같은데요. 글쎄요. 어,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한교총이나 교단에서 뭐 고신측이나 어, 뭐 고신측에다가 하겠죠. 예. 어, 그렇게 이제, 에, 이제 이단으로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?
아마 이제 이건 제 생각이고 또 전 목사님이 앞전에 말을 한 게 있습니다. 요 한 이틀 전에 에, 교단을 만들겠다. 어, 연합교단 뭐 이런 말을 했어요. 어, 제가 그 뭐 그 그런 용어를 뭐 하래서 제가 쓰지를 않았는데요. 더 똘똘 뭉치고 더 어, 뭉칠 겁니다. 강하게. 그리고 뭉쳐가지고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교단을 분명히 만들게 되겠죠. 어, 교단을 만들고 그러면은 그동안에 다 교회를, 이 교인들이 많아요. 목사보다도. 어, 목사 중에서는 이제 작은 교회 목사들이 많고, 어, 그러면은 이제 다 빠져나오겠죠. 다 빠져나와서 교회 지역마다 교회를 세우고 하면은 이게 이제 혼란과 더 커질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교단을 그저 만드시라고 제가 건의를 한 적이 있어요. 엄청나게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예. 그런다고 해서 헌금하는 분들이 이, 어, 이제 미국에서 헌금하고 이 정치 운동하는 것을 그만둘 아무 이유가 없죠. 예. 에, 또 헌금을 끊을 이유도 없지요. 에, 그래서 각 교회에서 교인들이 빠져나오는 사태가 어, 지금도 부산의 모 교회는 그런 문제로 어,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교회를 세웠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. 자, 이렇게 더 커질 가능성이 있고 더 구체화되어질 가능성이 있다. 예, 뭐 또, 또 다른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이단으로 뭐 정죄한다고. 그러니까 이 전 목사님은 굉장히 그 면밀 주도하고 또 거칠면서도 또 이렇게 에, 그 어떤 어, 대처하는 힘이 에, 강하고 또 성경에 대해서도 설교를 들어보면 뭐 대단한 부분이 있고요. 또 이 우리나라를 애국하는 데 있어서 뭐 돈을 그렇게 함부로 쓴다 그러지만은 정말 이분은 돈을 주기를 좋아해요. 그냥 상급에 쏟아 줘버립니다. 많이 들어오기도 하지만은 에, 그런 것을 어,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. 어쨌든 자, 오늘 전 목사를 이단을 결의할 수가 있을까? 또 그렇게 해, 어, 왜 어려울까? 그렇게 될 경우는 어떻게 될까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.